자,
아, 소싸움 안 하고 이름을 붙으라고 지으면 되구나.
그냥 챔피언이라고 치면 됩니다.
좌편, 좌편 했죠.
예, 원래 챔피언 했잖아요. 예.
예전에 또 한번 우리 사모님 김홍준 회장님이요, 화이트를 떡해가 지난 봄 경기에 화이트를 10박스 가져와서 술.
4강이라고 불러주죠. 예. 아우, 자, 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작은 체중이지만은, 예, 당찬 힘을 보이고 있는 용이.
아침에 내가 용이를 딱 보고 어제 도치를 이기고 난 이후에 붙어하고 뿔각이 아주 비슷하면서 오늘 희망이 꿈이 있다.
예. 자, 일단, 예, 붙어보다는 용이가 좀 낮게 뿔을 갖다 대면서 상대방의 공격을 저지를 잘 하고 있고요. 강한 힘으로 좌우로 지금 흔드는 능력이 뛰어나다, 용이는. 자, 정명식 뿔은 붙어가 뛰어나고 좌우로 흔드는 기술은 용이가 뛰어나다.
제가 이제 생각을 어제 분석할 때는 붙어는 도치와 같은 뿔각을 가졌고, 자, 과연 용이가 어제 그 많은 손을 그 중량을 좌우 뿔을 통해 순간적으로 상대방 목을 깔았는데 과연 오늘 붙어가 많이 들면은 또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름값을 하고 있죠.
자, 이 붙어 이제 이름을 바꿔야 돼요. 챔피언이나 뭐 1등 뭐 이런 걸로 이제 바꿔도 됩니다.
붙어 마음으로 1등으로 가면 안 되는데 이름 바꿔야 되겠네.
그렇죠. 실력이 그만큼 이제 그 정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자, 근데 아직까지 약간은 가장이 어렵다. 그래서 못 감기에는 약간 약점이 있는 게 붙어다. 자, 밀어붙이고 있는 붙어.
근데 지금 현재 붙어의 불거리가 굵게 들어오는 거는 상당히 힘을 잘 지금 현재 고루고루 이제 배분을 한번 줘보세요. 용이가 지금 이제 물러서긴 물러서는데 붙어의 뭐 이기는 경기 어떤 기술이 안 나오라는 거.
자, 용이가 지금 백등급 치고는 좀 작은 체형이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고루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고, 자, 목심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 전방에 오플각에 상대방을 흔들어주는 그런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자, 백등급에서 작다고 해서 무시할 수 있는 싸움도 아닙니다.
순간적인 폭발적인 어떤 이 공격의 힘이 있다는 거죠.
예. 자, 지금 붙어도 이 정명식을 자!
용이의 충격입니다. 어제 도치가 저기 당했죠.
예, 1200kg 나간 소가 중량이 한 적어도 150에서 200kg 차이 나는 소에게 계속 밀리다 밀리다 4분 만에 뛰고 말았죠. 자, 그걸 볼 때 이 용이가 대단한 것이냐, 아니면 도치가 예전만 못한 것이냐, 이게 많은 논란이 있는데요. 자, 일단 용이가 대단한 거겠죠. 자기보다 중량이 한 200kg 많은 손을 그렇게 계속 밀고 다녔다는 것 자체가. 자, 근데 도치는 자, 지금 상승세에 있는 싸움으로, 자, 뿔을 상당히 잘 갖다 대고 있기 때문에 용이가 못 감게 하기에는 참 껄끄러운 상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시간은 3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제15회 이제 추석맞이 의령 전국 민속 소싸움 대회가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 뭔가 좀 아쉬움이 있어요. 어제 라이트 끄고 야간 경기까지 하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만큼 경기 내용이 좋고 치열했다. 그리고 오늘도 어제 졌던 소들이 조금 이 경기 내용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지만은 오늘 경기 내용이 상당히 좋았다는 점이 뭔가 뿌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두교 경기까지 다 치열하게 경기가 펼쳐지고 있죠.
자, 붙어는 저렇게 계속 밀고 가야죠. 끝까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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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라. 이름 참 고상하다. 이름 붙어.
자, 이제 호흡이 좀 붙어가 빨리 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보면은 오늘 자전거 두 대, 세탁기가 하나 남아요. 오늘 하이라이트 세탁기. 요거를 우리 김홍철 회장님이 한번 뽑아주세요. 이때까지 매를 많이 썼는데, 자, 이 만약에 붙어가 이기고 이러면 기분 좋겠죠?
아, 좋죠.
근데 손님을 초청했으니까 져주는 것도 안 좋겠죠?
저는 것도 괜찮고요.
예.
회장님으로서 이번 추석 대회에 소들도 잘 싸우고 또 이렇게 많은 관중이 와주신 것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지금 이제 이민석에서 우리 김홍철 회장님 빨리 오이소.
자, 시간은 4분 50초 지나고 있습니다.
회장님 빨리 오이소. 오늘 이제 마지막 싸움 붙어붙어 붙여놔놓고 가기 전에 인사만 한번 하고 가야 됩니다. 우리 김홍철 붙어붙어 우수님이고 15회 대회를 관장하신 우리 김홍철 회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는 관람객 여러분, 저는 의령투의 회장 김홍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들 멀리서 의령 추석맞이 소삼을 구경하신 관람객 여러분, 그리고 추석을 맞이하여 고향을 찾으신 향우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추석인데도 제사를 못 지내고 전국에서 소를 출장해 주신 축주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의령소삼은 오랜 역사와 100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령은 소삼의 발상지이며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전해내려오는 민속경기입니다. 이 민속경기를 앞으로 개성 발전시켜 의령투협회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울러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의령 추석맞이 소삼은 9월 24일, 9월 25일 이틀 동안 일을 했는데 자, 마지막까지 자, 오늘 마치는 시간까지 아주 즐겁고 보람 있는 한가위가 됐으면 합니다.
말이 안 나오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한참 말을 하시다가 자기 소가 밀리니까
그것도 그거지만 마지막 경기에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것도 너무 참 좋네, 오늘. 근데 왜냐면요, 우리 김영철 회장님이 열정적으로 이번에 좋은 소도를 이렇게 해가 어제는 정말로 혈전을 벌였기 때문에 양한 경기를 했거든요.
저희도
그래서 이번 대회는 성황리에 안전사고도 마지막 한 경기니까 무슨 끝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고 우리 김홍철 우리 15회 대회를 강령한 회장님에게 한 번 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지금 마음은 통과돼 가가지고 우리 소가 이길런지 질런지.
예. 이 더운 날씨에도 회장님 하시느라 얼굴이 보이고, 이야! 자, 오늘의 마지막.